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오늘 수급상으로는 프로그램 쪽에서 5만주 넘게 일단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차트상으로는 이제 볼린저밴드 상한선 태깅 유지 여부가 이제 일단 중요한데요. 그 밑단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장중에 이제 항서제약은 이제 4% 넘게 일단 상승 흐름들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계열 종목인 생명과학, 제약, 테라퓨틱스, 글로벌 차트 흐름까지 같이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차트인데요. 자, 어제까지는 볼린저밴드 상단 태깅, 이번 주까지는 이제 이 흐름들을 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갭다운이 되어서 지금 볼린저밴드 상단이 이제 빨간 선인데 여기 아래로 지금 이제 형성되면서 음봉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분봉상으로 좀 살펴봐 드리면 아침에 이제 하락갭이 좀 살짝 나와서 음봉으로 윗골이 나왔다가 이제 반등이 93,000원 정도까지 나왔다가 이제 플랫형으로 옆으로 가다가 이제 12시 넘어서 오장에서는 아침에 시가 라인인 이 9만원대도 살짝 조금 이탈된 흐름으로 흐름이 좀 나오고 있죠. 수급상으로 보시게 되면 전일 이제 21만 주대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는데 오늘은 한 38,000주, 제가 볼 때는 한 4만 주 넘었는데 살짝 조금 이제 프로그램 매수 폭이 좀 줄었어요. 그래서 요 흐름들이 좀 유지가 되고 있고, 현물 창구에서 좀 살펴봐 드리면, 현물 창구에서는 여전히 이제 공매도 쪽이죠. 예, 신한, 여기에서 이제 큰 매도는 아닙니다. 거래량이 이제 어제도 줄었고 이제 오늘도 줄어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지난주 이제 금요일 전까지 이제 스마트 자금의 어떤 창구로 좀 사용이 되었던 삼성 쪽이 계속 이제 빈번하게 이제 매수 매도 창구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또 이제 매도 쪽으로 이제 큰 폭은 아닙니다만 일단 들어가 있고, 신한 말고 이제 한국투자증권은 이제 일단 매수로 여기도 좀 엇갈리는 모습의 어떤 창구별 흐름들이 좀 보여지고 있죠. 자, 그래서 이 볼린저밴드 상단 돌파 이후에 태깅을 한 일주일 정도 보여주고, 오늘까지 이제 7거래일 정도인데요. 어제부터는 이제 거래가 줄어 있는, 거래가 줄면 이제 플랫형 형태로 견조하게 이제 유지를 해주는 것이 일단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좋으려고 하면 이제 오늘 기준으로 이제 볼린저밴드 상한선 가격이 97,000원대거든요. 그러니까 그 윗단에 이제 있어야 되고, 이제 주봉의 추세 전환을 시키고 이 경계선 라인에 있는 10만원 언저리 이제 돌파를 앞두고 지금 이제 98,000원대까지 올라갔다가, 예, 음봉으로 이제 일단 주봉이 일단 진행되는 어떤 상황이죠. 근데 이제 이 주봉상의 어떤 추세 전환은 견조하게 좀 유지가 되고 있는 어떤 상황에서 살짝 이제 9만원 언저리 라인들, 그러면 이제 결국 이제 이번 주 화요일에 나왔던 시가 라인이 이제 91,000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지난주 이제 금요일에 나왔던 시가 라인이 84,000원이고, 이걸 이제 분봉으로 30분봉으로 좀 살펴봐 드리면, 돌파 후에 이제 지지 가격 구간들을 이제 차트상으로 이제 30분 봉상 살펴보면 요 라인이 있습니다. 8만원대 중반 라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화요일날 라인이었던 여기가 있죠. 9만원 아랫단. 이거 돌파를 하면서 나름 이제 양봉을 만들면서 형성을 했기 때문에 요 이제 9만원 언저리에서 2시 반 이후에 종가 관리 흐름들이 좀 어떻게 되느냐, 이 부분들도 일단 중요하겠죠. 올라올 때 이제 그림을 보시게 되면 거래를 실어서 30분상에서는 아침에 이렇게 거래를 항상 실어 오다가 이제 올라갔는데, 어제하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래량 자체가 일단 줄면서 몸통이 작아지는 어떤 흐름에서 이제 캔들이 좀 진행되고 있는 어떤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되겠죠. 자, 지금은 또 이제 프로그램에서 한 5만 주 넘게 들어가고, 시가총액은 이제 12조대 유지를 하다가 지금 11조 6천억대까지 일단 내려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종목별 투자자 형태로 보시게 되면 이제 어제하고 오늘 자체는 이제 몸통이 없고 거래를 줄이다 보니까 패시브 자금 쪽에서도 뭐 이 투신도 오늘도 소폭 매수, 큰 매도는 아닙니다만 매수세가 이제 패시브 자금 쪽에서도 좀 둔화된 어떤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이제 거래량이 작았을 때는 프로그램이라든지 현물 관련되는 부분에서 창구에서 이 흐름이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지금 받고 있고, 아니면 이제 계열 종목에서 강하게 좀 치고 가면서 순환매가 좀 나와야 되는데, 이제 그 흐름들이 이제 에이치엘비 계열 전 종목이 이제 상장 종목들이 일단 다 같이 일단 약세죠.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볼린저밴드 상단선을 좀 이탈해서 지금 움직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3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똑같이 이제 아침에 이제 저가를 살짝 이탈하고 좀 내려가면서 견조했던 이제 12,000원대 중반 이후에 이 흐름에서 살짝 내려갔고요. 여기도 이제 주봉상에는 전환을 앞두고 있다가 이제 윗꼬리 형태로 지금 이제 12,000원대 초반 정도까지 내려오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제약 같은 경우에는 볼린저밴드 상단 가격에서 이틀 정도 이제 유지를 하다가 오늘 이제 좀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입격도가 있는 상태에서 다시 3만원대 아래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침에 이제 저가를 조금 깨고 내려가는 흐름이 오장에 좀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 저가를 훼손했을 때는 한 30분이나 1시간 정도 분봉상에서 이 흐름들을 다시 되돌려주는 파동이 나오는가, 아니면 이제 2시 반 이후에 종가 흐름에서 밑꼬리를 내면서 이 부분들을 방어를 해주느냐, 이게 이제 차트상으로 좀 중요한 어떤 흐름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항서제약은 오늘 보시게 되면 4% 넘게 일단 양봉이 나오면서 단기 이평선을 좀 지지받으면서 중기 이평선들을 조금 이제 회복하는 흐름들을 이제 계속 이제 40원, 42위안 밑에서 37안 7위안까지 이제 떨어졌다가 2주 동안에 41위안까지 저점 대비해 가지고는 한 10% 넘게 일단 올라와 있는 어떤 상황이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순환매가 오늘은 좀 이제 덜해지고 거래량은 이제 전일보다 더 이제 줄어져 있는 상태. 그 다음에 뭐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도 어제 이제 만원대까지 갔다가 다시 지금 9,000원대 미만으로 내려와서 여기도 이제 아침에 저가를 깨고 내려가는 흐름으로 일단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이제 파나진의 흐름을 같이 가느냐, 근데 어제 이제 파나진 같으면 상한가를 갔듯이 이제 글로벌도 이제 그 흐름을 가는 흐름을 이제 보이느냐가 중요했습니다만 그러지 못하고 오늘도 아침에 이제 윗꼬리 형태로 한 7,100원대까지 올라갔다가 아침에 이제 저가를 깨고 이제 5장에 대부분의 종목이 이제 저가를 깨고 지금 내려가서 볼린저밴드 상단 태깅에서 살짝 좀 밀려 있는 어떤 흐름의 주가 형성들을 지금 보여주는데, 거래량은 이제 전일 굉장히 많이 거래가 터졌다가 오늘은 거래를 줄여서 지금 윗꼬리 연봉 형태로 일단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볼린저밴드 상단 태깅에서 이제 연봉이 나오면서 좀 이탈하는 흐름을 거래량 없이 일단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바이오스텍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일 여기는 이제 볼린저밴드 상단을 살짝 좀 내려갔던 부분인데 오늘도 좀 이어가서 아직 이제 이 양봉의 기준에서 이제 4일 정도 조정이기 때문에 양봉의 어떤 시가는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만, 거래를 줄이면서 플랫형에서 가격 조정이 조금 나와 있는 상태의 흐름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파나진 같은 경우에도 단기 이제 급등을 3,000원 미만에서 이제 5,000원대 초반까지 보여주고 4일 정도 좀 조정을 보여주면서 볼린저밴드 상단 태깅에서 살짝 내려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본래 가장 뭐 강했던 종목, 그러니까 제약이 이번에 가장 강했기 때문에 제약의 모습들이 이제 밑꼬리를 내면서 아침에 이제 저가를 회복하는 흐름들을 지금 이제 1시 이후에 좀 빠졌기 때문에 2시 사이에 이 흐름, 그 다음에 이제 2시 반 이후에 밑꼬리 형태의 흐름들을 만들어내느냐, 이게 일단은 뭐 차트상으로 일단 중요한 부분이고요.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도 이제 이 화요일 날의 시가 라인, 이 91,000원대. 그래서 뭐 90,000원대 이 라인 구간 위로 이제 올려놓고 일단 2시 반 이후에 종가 관리를 어느 정도 하면서 이제 방어하는 모습들을 보이느냐. 거래는 이제 전일보다는 지금 이제 180만 주니까 HLB 같은 경우는 이제 전일보다는 거래가 좀 더 늘어서 진행할 수 있는 어떤 모습의 어떤 거래를 만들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HLB, 그 다음에 제약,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좀 강했던 글로벌이 5장에 이제 어느 정도 그 밑꼬리 형태로 저가 매수세가 나름 이제 장중에 들어온 어떤 흐름들이 확인되는 차트를 만드는지 여부가 일단 중요하니까 이 부분 좀 참조하시면서 흐름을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장중에는 이제 무료카톡방 진행되고 있습니다. 문자로 참여 남기시면 입장 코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